그리고 위원 발언할 때 보좌관이신가요? 일부러 자꾸 가셔가지고 말을 거치는 것 같아. 아, 보세요. 딴 데는 말 안 하다가 의장에서 말하면 가서 딱 말을 시켜요. 사람이 자꾸 당하면요, 피해의식 생겨요.
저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저는 멀티태스킹이 되니까.
그 지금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일소위, 이소위를 바꿔달라고 그랬습니다.
네, 삼 분. 네.
일소위 위원회에 박준태 의원님 대신에 주진우 의원님, 이소, 저 예결소위에 박준태 의원님 대신에 곽규택 의원님으로 변경해달라 그랬는데 이 안건을 올려주시지 않고 계세요. 국회 이 소위원회는 주, 상임위원장이 임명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국회의장이 상임위원을 우리 야당 상임위원이고 여당 상임위원이고 국회의장이 임명하나요? 위원장님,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제가 이야기하면 딴 데 보시고 딴 척하시지 말고 듣기 싫으신 거죠? 자, 국회법 사십팔 조에 보면 위원회의 위원 선임은 국회의장이 교섭단체 대표 요청에 따라서 하는 것이고, 자, 국회법에 따르면 위원 상임위원회의 소위원회 규정에 있어서 별도의 규정이 없을 경우에는 위원회 규정을 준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조항을 우리가 같이 읽으면 이 저희가 제출하는 교섭단체에서 요구하는 변경안을 올리지 않는 것은 위원장님의 권한을 남용하시는 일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소위원회 지금 제가 간사 합의 없이 왜 무소속 하나 늘리냐 했더니 국회법 규칙에 따르면 이 몇 명으로 하는 거는 상임위에서 의결하면 된다. 이거 이제 국회법 찾아오실 거예요, 규칙이랑. 그런데요, 이 모든 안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법 사십구 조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십구 조 한번 읽어보세요, 위원장님. 의사 일정, 개회 일시, 간사와 협의하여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안건을 올리시는 것도 국회법에 위반이 됩니다. 그래서 숫자에 대해서는 위원장님 말씀대로 국회 규칙에 따라서 그렇게 정하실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국회법 사십구 조 이 항에 따르면 소위원회 이 인원을 변경하는 것은 국회법 사십구 조 이 항 위반이다. 그리고 국회법에 따라서 국회법 사십팔 조 일 항에 따라서 상임위원 배, 배정을 교섭단체 대표 요청에 따라서 국회의장이 하는 것을 국회법 오십칠 조 팔 항에 따라서 소위원회의 특별한 규정이 없을 때는 위원회의 규정에 따라 하기 때문에 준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 간사 협의 없이 무소속 위원을 한 명 더 증원하는 이 안건을 상정하시는 것 자체가 국회법 사십구 조 위반이요. 두 번째, 국회법 사십팔 조 일 항에 위반해서 우리 교섭단체의 요청이 있음에도 이 우리 위원을 사, 개보임 안 해주시는 것은 위원장님의 권 남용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마음대로 국회 운영 좀 하시지 말고요. 독재 그만하세요.
네, 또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곽규택 위원님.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법안심사 일소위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어, 소위위원의 이 배치에 대해서 의견을 냈고요. 그에 대해서 아무런 설명이 없이 계속해서 이 변경을 위원장이 안 하고 계세요. 위원장님.
말씀을 들으세요. 저희 야당의 말씀을 딴 성만 부리시지 말고.
그리고 위원 발언할 때 보좌관이신가요? 일부러 자꾸 가셔가지고 말을 거치는 것 같아. 아, 보세요. 딴 데는 말 안 하다가 의장에서 말하면 가서 딱 말을 시켜요. 사람이 자꾸 당하면요, 피해의식 생겨요.
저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박준태, 박준태 의원님을 어, 주진우 의원님으로 일소위에서 변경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었고요, 이미.
저는 멀티태스킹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발언하세요.
그리고 예결소위에서도 박준태 의원 대신에 저를 본 의원을 변경해달라는 요청을 진작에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소위원회 구성과 관련해서 앞으로 어, 일소위 그리고 예결소위 이 역할이 계속해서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 같은데 빨리 좀 요청 사항을 위원장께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김용민 위원님. <clears throat>
네, 뭐 말씀하시니까 저도 짧게 한 반박하겠습니다. 그 국회법 사십팔 조에 따라서 어 이제 전, 전체 상임위원회의 배정과 관련해서 그 의장님의 어, 선임이나 개인권을 교섭단체 소속, 아니, 교섭단체 대표 의원의 요청이 있어야 한다라는 주장을 계속 하시는데요. 어, 사십팔 조 일 항의 법상은 그게 맞긴 하죠. 어, 그리고 이걸 준용한다고 하셨는데 준용했을 때 그럼 국민의힘은 교섭단체의 대표 의원격이 상임위에서는 간사입니다. 간사 의원이 없어서 간사의 요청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제 조건이 맞지 않는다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간사 선임을 먼저, 어, 하고 이미 그 나경원 의원님에 대한 간사 선임은 저희가 부결됐기 때문에 일차 부재에 따라 정기국회 내에는 저희가 다시, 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 시급하시다라면 다른 간사를 추천하셔서, 어, 그렇게 진행하는 게 맞다라는 것을 조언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토론을 그만하시죠. 그 제가 이 국회법 해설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국회법 해설서에는 제오십칠 조의 소위원회 규정이 있고요.
어, 해설서에 이백칠십 쪽 소위원회의 구성에 관해서 보면은 이 소위원회의, 어, 위원들의 선임과 개선에 대해서는, 어, 국회법에 명시적인 규정은 없다. 다만 위원회의 의결로, 어, 선임 또는 개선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또 위원회의 위임에 따라 위원장이 선임 및 개선을 하는데 그 경우에 간사와 협의하도록 돼 있었는데 간사가 안 계시는 국민의힘 교섭단체에 대해서는 어제 십오 시경에, 아, 공지를 했고요. 또 십오 시에 공지할 때에 십칠 시까지 의견을 달라라고 한 바 있고요. 이후에 협의가 안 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그 과정을, 어, 지금 안내해 드렸기 때문에 답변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네. 네네. 이 안건에 대해서는 곽규택 위원님으로부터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가 있습니다. 네, 해당 동의에 찬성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clears throat> 네, 이성윤 의원님 등 토론 종결에 찬성하는 위원님이 계시므로 국회법 제칠십일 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고 이에 대하여 국회법 제백팔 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하겠습니다. 표결에 앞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위원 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표결은 국회법 제백십이 조 및 제칠십일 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내려주십시오. 그러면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사 인 중 찬성 십 인 반대 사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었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소위원회 구성 변경 및 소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 안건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 내려주십시오.
무소속 넣어달라 그랬어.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사 인 중 찬성 십 인 반대 이 인 기권 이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 청원심사기간 연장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국회법 제백이십오 조 제육 항에서는 위원회가 백오십 일 이내에 청원심사를 마치지 못하는 경우 의결을 거쳐 국회의장에게 심사기간의 추가 연장을 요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십일 건의 청원에 대한 심사기간을 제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임기 만료일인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까지로 연장하는 것을 우리 위원회 의결로 요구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로 연장하는 것을 우리 위원회 의결로 요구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청원심사 기간을 오월 이십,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까지로 연장하는 것을 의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네. 자, 이 안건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삼 인 중 찬성 십 인, 기권 삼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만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